안녕하세요. 제천 바위솔 농부입니다. 예, 바위솔 농장 앞에 제가 이렇게 수박을 두 포기 심었거든요. 이제 이렇게 달릴 때쯤 돼서 여러분들 좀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심었습니다. 어, 오늘 비가 오는데요. 수박이 조그맣게 달렸는데 물방울이 송글송글 맺혔어요. 그래서 너무 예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영상에 담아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바위솔, 저희 모주밭의 바위솔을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예, 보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보시는 바위솔은 벨벳 바위솔입니다. 예, 다른 채널에서 보니까 어, 벨벳 아닌 것을 벨벳이라고, 예, 소개하는 데도 있더라고요. 이름이 정말 많이 헷갈리지만 그래도 잘 보고, 예, 그렇게 키우시길 바랍니다. 아, 요즘 저는요, 어, 이렇게 자구 지금 많이 나올 때 자구 따서 포트 작업을 하거든요. 어, 그것 때문에 항상 바쁜데요. 이 벨벳 바위솔은 음, 자구 작업을 현재 하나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 담아 봅니다. 아가야들 좀 보시라고요. 세상에 엄마가 묻히고 있습니다. 지금 엄청나요. <laughs> 예, 벨벳입니다. 지금은 색이 다 빠졌고요. 이게 이제 겨울 되고 봄철이 되면 약간 더 회색빛이, 예, 돕니다. 벨벳 꽃을 보셨나요? 예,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저도 이 벨벳 꽃 핀 거는 지금 올해가 처음인 것 같아요. 보통 바위솔들이 한 이 년, 삼 년에 한 번씩 꽃을 피는 것 같아요. 정확히 제가, 어, 이거를 경험을 못해서 아직은 뭐 잘 모르겠는데요. 보통은 보면은 이 년에 한 번 꼴로, 예, 꽃이 피는 것 같습니다. 해마다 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작년에는 이렇게 못 봤는데 올해는 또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어떤 꽃을 피워줄지 기대가 됩니다. 네, 왕관 바위솔입니다. 아, 왕관 바위솔 같은가요? 항상 제가 왕관 바위솔 소개할 때마다 예, 같은가요? 같은가요? 왕관 같은가요? 예, 그런 멘트를 자꾸 하는데요. 어, 왕관이 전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요? 예, 완전히 파랗게 색이 다 빠졌어요. 지금 보시면 이 왕관도 어, 대박입니다. 굉장히 얼큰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애들이 이제 크면서 이 공간이 좁아져서, 예, 지금 이제 장마가 시작이 됐는데 걱정은 됩니다. 걱정은 되지만, 아, 그래도 튼튼하게 작년에도 잘 견뎌줬고, 예, 올해도 잘 견뎌주리라 생각을 합니다. 아, 왕관 바이솔도 자구들이 정말 많이 달아요. 이게 이제 오월달, 사월달, 오월달부터 나오기 시작을 해서 현재 이렇게 컸어요. 자구들이 많이 컸는데, 아, 아직 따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빽빽하니 이렇게 들어있고요. 도대체 엄마 얼굴이 지금 이 왕관도 엄마 얼굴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아가야들이, 예, 삐집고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바이솔은 덕스턴 선셋입니다. 예, 좀 특이한 점을 발견하셨나요? 예, 철화로 지금 변하고 있어요. 어, 이게 지금 한 일주일 전부턴가 이렇게 변화가 오더라고요. 그런데 바이솔은 이렇게 이상하게 변하면은 뭔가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아무래도, 어, 이 덕스턴들은 제가 다 뽑아서 어떻게 살펴야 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상합니다. 철화로 엮이는 모습이 예쁘긴 한데요. 아, 이렇게 밑에 쪽에 보면은 굉장히 막 무름병이 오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는 뭐, 예, 이렇게 보세요. 지금, 어, 시기에 이 장마 때 굉장히 이렇게 무름병이 와요. 네, 다들 관리 잘 하셔서, 네, 무름병 없이 이 장마철을 좀 잘 나도록 <laughs> 해야 될 텐데요. 어, 끊어지지도 않네. 예, 이렇게 변이가 오면은 바이솔들은 조금 이상해집니다. 근데 지금 단단하기는 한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화려하게 아이들이 하여튼 이상하게 변하면은 애들이 이상이 있어요. 꼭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덕스턴 바이솔이었습니다. 네, 루비포트 바이솔입니다. 네, 오늘은 좀 색이 예쁘게 나오네요. 원래 영상이 비오는 날, 흐린 날 찍으면 굉장히 예쁘게 나오거든요. 아, 루비포트도 아주 대단하죠.
예, 꽃대 올린 아이들 한번 보세요. 어, 루비포트는 꽃대를 작년에도 올렸었는데 올해도 또 올려주네요. 그런데 굉장히 양이 작아요. 작년에는 어, 꽃대 굉장히 많이 올랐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그다지 많이 올라온 편이 아닙니다. 대단하죠? 따도 따도 끝이 없는 <laughs> 이 자구들. <laughs> 예, 자구 좀 보세요. 그리고 이제 이 시기가 되면은 물을 많이 안 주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하엽이 많이 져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것도 다 정리를 해주면서 관리를 해야 되는데요. 워낙에 많기 때문에 뭐 <laughs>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새소리도 들리고 차 지나가는 소리도 들리고, 오늘은 제가 편집 없이 어, 그냥 막 밭에서 영상 담아서 올립니다. 좀, 어, 이상한 소리가 들어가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이렇게 하엽을 좀 떼주면은 좋은데요. 아, 워낙에 일이 많다 보니까 다 못하는 것이 예, 조금 그렇습니다. 네, 레드 뷰티 바이솔입니다. 예쁘죠? 아, 다른 바이솔들에 비해서 이 레드 뷰티는요, 색이 많이 안 빠져요. 여름에 예쁜 아이 중에 하나예요. 이 여름철에 다른 바이솔들에 비해서 굉장히 이쁨을 뿜어내는 바이솔 중에 하나입니다. 자구도 아주 잘 달고요. 예, 잎장이 굉장히 두껍고 튼튼해요. 그리고 색이 이제, 어, 올바르게 들었을 때는 정말 예쁩니다. 이 여름철에도 이렇게 예쁜데, 예, 색깔 물들었을 때 보면은 정말 정말 고급지고 예쁜 바이솔 중에 하나입니다. 네, 모두들 좋아하시는 문어바이솔입니다. 어, 문어바이솔이야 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바이솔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같은 곳에서 이렇게 같이 커도 이렇게 달라요. 예, 똑같이 심어도 똑같이 크지를 않더라고요.
어, 현재는 자구를 많이 따서 제가 포트 작업 해놓은 상태예요. 이 문어바위솔은 색이 빠져도 예쁘고 색이 안 빠져도 예쁘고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옆에 이 아이는 지역 연화바위솔이에요. 근데 어, 어느 지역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씨가 날려서 여기 한쪽에 더부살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아만다 바위솔입니다. 어, 이 아만다 바위솔도 색깔 많이 안 빠졌어요. 예, 커피 바위솔하고 굉장히 비슷하죠. 어, 이 아만다 바위솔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바위솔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예뻐요. 어, 자구들 뭐 굉장히 잘 달고요. 여름에도 강하고 겨울에도 강하고 색깔이야 뭐 말할 것도 없이 예쁘고요. 펜슬하고 똑같고요. 커피하고는 조금 사촌 같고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멋지죠? 아, 오늘 날이 비가 오고 제가 일하기 싫어서 <laughs> 예, 밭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예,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영의 바위솔입니다. 어떤가요? 멋지죠? 예, 체리 바위솔하고도 비슷한데요. 체리 바위솔, 예, 그 아이도 속에가 빨갛고 또 초이스 바위솔도 이런 식으로 속이 좀 빨갛게 나오는 바위솔인데요. 그 체리나 초이스는 현재 물이 많이 빠졌거든요. 그런데 이 영의 바위솔은 그래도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도 불구하고 색깔이 아직도 이렇게 선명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벌레가 파먹은 구멍도 보이고요. 굉장한 얼큰이로 지금 현재 크고 있어요. 멋지죠? 어, 영해바위솔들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이게 묵으면 묵을수록 굉장한 얼큰이가 돼요. 현재 자구를 굉장히 많이 따냈는데도 불구하고 엄청 많습니다. 너무 멋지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